나는 당당하게 공개 가능해.
육십 초 후에 공개됩니다.
난 고삼 때 이후로 책상에 엎드려서 졸아본 적이 처음이야.
안녕, 나는 뷰티 테라피 메이크업학과 이십 학번 이나연이야.
안녕, 나는 나노융합공학과 이공학번 임재성이라고 해.
안녕, 반가워. <laughs>
안녕, 나는 서경대학교 이십 학번 국제비즈니스어학과 불어전공 스무 살 이재엽이야. 반가워.
서경대학교 국제비즈니스어학부 불어 전공 중인 이공학번 노승호야.
아, 오늘 잘 부탁할게.
어, 친해지자.
<laughs>
일 학기를 다섯 글자로 정리해보면 몬스터 파티. 우리가 과제가 되게 많아서 항상 카페인을 마시고 밤새서 과제를 하고 아니면은 친구들이랑 과제하다 말고 술 먹으러 가고 그게 일 학기 생활 전부였던 것 같아. <laughs>
너무 자유롭게 놀아가지고 개판 오 분 전?
끝이야? <laughs>
방구석 백수? 맨날 집에서 이제 열한 시에 일어나고 밤 한 여덟 시쯤 되면 이제 해 어두어두워지면은 강의도 보고 과제도 하고 그러다 새벽 한 세네 시쯤 자고 생활 패턴 그냥 하- 살고 싶은 대로 사는 게 <laughs>
나는 당당하게 공개 가능해. 이 점 영칠. <laughs> F 하나 나왔어. <laughs> 근데 나 꼴등 아니다. <laughs> 제 밑에 딱 한 명.
나는 삼 점대 후반인데 되게 낮게 나왔더라고, 석차가.
난 뒤에서 이 등이야. <laughs> 나는 뭔가 대학교에 오면은 고등학교랑 다른 방식으로 좀 더 자유롭게 열심히 열정적으로 공부할 줄 알았거든? 친구들이랑 자율적으로 모여서 카페에서 과제도 하고 그냥 궁금한 것도 나 스스로 찾아보고 할 줄 알았는데 안 하더라고. <laughs>
로망 많지. 씨씨, 캠퍼스 커플, 그리고 캠퍼스 데이트.
동아리방에서 막 밤새 시험 공부하고 막 종강 파티하고 그런 거 해보고 싶었는데 이미 물 건너간 거야.
아, 맞아. 동아리. 그래서 새내기 모임터? 그런 거 따고 들어서 그거 되게 준비하고 이제 어, 나 그 다음날 이제 뭐, 뭐 입고, 그날 뭐 입고 가지?
준비까지 했어?
그런 거 다 이제 골라놓고 따로 빼놓고 했는데 다 그냥 취소가 돼버렸지.
과제 안 하고 뒹굴거리기? <laughs>
난 자취해보고 싶어.
아.
여러 가지 약간 공모전 같은 거? 대학생 할 때만 할 수 있는 거 있잖아.
공모전? 아, 나는 엠티 너무 기대돼가지고 어, 나 엠티 그런 거 너무 기대하고 있었는데 가지를 못했지.
<laughs> 너무 기대돼.
대학교 강의는 고등학교 강의에 비해서 되게 자유로운 편이잖아. 우리 교수님이 강의 시간에 막 김치찌개 같은 냄새나는 <laughs> 음식만 아니면은 시- 강의할 때 먹어도 된다 하더라고. 텀블러에 약간 떡볶이 같은 거 넣어서 먹어보고 싶었어. <laughs>
강의에 대한 로망은 그렇게 딱히 없었던 것 같아.
아노잼. 분량이 안 나오잖아. <laughs>
교수님이 수업 도중에 돌발 질문을 하는 거야, 한 학생한테. 학생, 뭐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? 하는데 거기서 되게 멋있게 딱 답변을 하고 에이플 받는 상상.
대학교는 빠져도 아무도 뭐라 하지 않는다 그래서 자체 휴강 이런 거?
어... <laughs> 원하는 시간대에 들을 수 있는 거, 편하게 들을 수 있는 거, 복습할 수 있는 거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.
난 렉, 렉 안 걸리는 게 좀 좋았어, 난.
아, 맞아.
게으를 수 있다? 미뤘다가 볼 수도 있고 충분히 게을러졌던 것 같아. <laughs>
내가 생각하는 인터넷 강의의 장점은 자유도가 높다. 음, 역시 자유도가 너무 높아갖고 놀게 되다가 막 물려서 한꺼번에 하게 되고.
단점, 게을러진다. <laughs>
컴퓨터 앉아있는 것보다 침대에 누워서 보는 게 좀 많지 않았어? 침대에 누워서 폰으로 보다 보니까 보다가 막 자고 감시하는 사람도 없으니까 이제 집중을 잘 못했던 것 같아. 실제로 대면 강의를 하면은 옆에 있는 애들한테 야 이거 뭐냐 이러고 물어볼 수 있는데 그게 안 되니까 나는 좀 진짜 아쉬웠던 것 같아.
그니까, 그니까 그런 게 되잖아. 그니까.
아, 나 모델 안 썰? 우린 메이크업 수업이 대면 수업으로 이루어졌었거든. 기숙사에 살면서 대면 수업을 한 번도 안 갔어. 그 시간에 자고 있었거든, 항상. <laughs> 그래서 딱 한 번 수업을 갔는데 교수님이 메이크업을 해줘서 모델을 한 명씩 뽑아서 했단 말이야. 그래서 모델을 해야 되는데 친구들 말로는 사람들이 모델 안 하려고 한대. 카메라에 자기 얼굴 나오는 게 싫어서.
음,
나 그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. 언제 교수님 같은 사람한테 내가 메이크업을 받겠어.
그치.
그래서 진짜 가서 계속 교수님이 모델 할 사람 말하는 거 기다리고 있는데 말을 안 하는 거야, 계속. 완전 시무룩해가지고 매점 가서 음료수 사왔는데 갑자기 교수님이 나를 붙잡더니 너 모델 할래? 이래서 완전 좋다고. 그래서 가서 했지. 메이크업 해주면서 이 학생은 여드름이 많네 이러는 거야. 그거 다 나갔어, 영상. <laughs>
교수님이 이제 강의를 하는데, 자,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집에 가서 복습을 좀 하셔야 돼. 아, 여러분 지금 집이죠? 이러는 건데, 아, 나 잠깐 놀림 당하는 기분 들었다니까?
티 일러스트레이션이라고 그림 그리는 수업이 있는데 진로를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정해서 그런 걸 한 번도 안 해봤거든. 그래서 처음 수업 듣고 처음 해보는 거였어. 근데 되게 교수님이 엄청 그림을 잘 그리시더라고. 나는 일 점 오 배속으로 그리는 줄 알았어. 영 점 오 배속으로 해도 못 따라가겠더라고. 근데 교수님이 하는 대로 하나씩 하다 보니까 되게 그림 실력이 엄청 늘었어, 진짜. 애들이 미대냐고 물어볼 정도로.
어,
그래서 되게 인상 깊었어, 그 수업이.
다 마이크가 엄청 작았잖아. 그래서 소리를 가장 최대로 키우고 봐도 잘 안 들리는 게 태반이었는데, 물론 최내경 교수님도 초반에 그랬어. 근데 어, 피드백을 누가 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마이크를 따로 구매를 하셨더라고.
학생들 피드백을 듣고
그 스탠딩 마이크를 이렇게 해서 녹음을 하시는데, 난 그게 우리가 배려받는 기분? 그게 너무, 아, 진짜.
난 눈치 못 채는데 지- 너 덕분에 알았네.
<laughs> 난 그게 너무 감사했어.
Reading and Composition이라는 과목 알아?
아, 어, 어.
응, 거기서 과제를 처음에 너무 많이 내줘가지고 아 진짜 이거 매주 내주는 거야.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싶었는데 다 하고 나니까 내가 영어로 문장을 쓸 수, 쓸 줄 알더라고. 그래서 아 좀 뿌듯했어. 그 과목 끝나고 나서.
어, 과제를 하다 보면은 확실히 늘긴 하는 것 같아.
맞아.
나는 영어 매주 과제를 내줘가지고 되게 쉬운 거였는데도 귀찮게 계속 내줘가지고 하기 싫었어.
그래서 안 했어, 나는.
난 고삼 때 이후로 책상에 엎드려서 졸아본 적이 처음이야. 왜냐면 책상에 앉을 일도 별로 없었지만 다른 과목들은 다 들을만 했거든? 아, 그게 너무 어려워가지고 <laughs> 그냥 너무 피곤했던 것 같아.
전공 과목은 처음 보는 그런 게 많았잖아.
아, 맞지.
물어볼 동기나 선배님이나 그런 게- 그런 분들이 없으니까 혼자서 이게 어떻게 발음하는 거지?
응.
이런 걸 바- 모르겠고 그래서 좀 암담했던 것 같아요, 처음에.
아, 맞아.
친구들아, 너무 보고 싶어. 우리 같이 학교 부시자. 빨리 와.
잘 부탁한다고 말하고 싶고 잘 지내보자.
코로나가 진정돼서 이 학기 때 봤으면 좋겠어.
얘들아, 우리 학식 같이 먹자. 우리 왕따 시키지 말아줘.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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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